엄마 책 읽어주세요.
안녕 여러분. 오늘 꿈나라에서 만나볼 동화는 바로 구둣방 할아버지와 요정들이에요. 그럼 인형들과 함께 꿈나라로 떠나볼까요? 옛날 어느 마을에 구두를 아주 잘 만드는 할아버지가 있었어요. 할아버지의 구두 만드는 솜씨는 최고였지요. 하지만 항상 생활이 어려워 구두를 만들 가죽도 풍족하지 않았고 가죽을 살 돈조차도 없었어요. 이런, 큰일 났군. 가죽이 있어야 구두를 만들고 구두를 팔아야 돈이 생겨서 또 가죽을 살 수 있을 텐데. 할아버지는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했어요. 하, 오늘은 그만 자고 내일 다시 생각해봐야겠어. 그렇게 할아버지는 잠자리에 들었답니다. 이튿날 날이 밝았어요. 잠에서 깬 할아버지는 작업대를 보고 깜짝 놀랐지요. 분명 어젯밤에 가죽이 모자라 채 만들지 못했던 구두가 떡하니 완성돼 있는 게 아니겠어요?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할아버지 소리에 할머니도 나와 구두를 보았지요. 아니, 여보, 어젯밤에 가죽이 없어서 구두를 못 만들었다 하지 않았어요? 그랬지. 가죽 살 돈도 다 떨어졌는걸. 세상에, 그럼 이 구두는 어디서 나타난 걸까요? 글쎄, 나도 어떻게 된 일인지 모르겠구려. 당장 돈이 필요했던 할아버지는 시내로 나가 상점에 구두를 팔고 그 돈으로 가죽을 사왔지요.
집으로 돌아온 할아버지는 새 가죽이 생겨 기뻤어요. 멋진 새 가죽이 생겼으니 이번에는 근사한 구두를 만들 수 있겠어. 하하하. 할아버지는 밤이 늦도록 가죽의 모양을 그리고 오렸지요. 오늘은 그만하고 내일 완성해야겠어. 하루 일을 마친 할아버지는 잠자리에 들었어요. 다음 날 할아버지 할머니는 작업대를 보고 또 깜짝 놀랐지요. 분명 어제 가죽들만 잘라놓고 자러 들어갔었는데 완성이 돼 있다니. 세상에 어떻게 이런 일이 두 번이나 생긴다? 정말 신기한 일이에요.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멋지게 만들어진 구두를 보고 무척 기뻤어요. 그런데 신기한 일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지요. 밤이 지나고 아침이 찾아오면 날마다 새로운 구두가 점점 많이 생겨났어요. 그 후로 할아버지는 금세 유명해졌지요. 멀리서도 할아버지의 구두를 사겠다고 찾아오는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오늘은 할아버지의 구두를 꼭 살 수 있어야 하는데. 그러게 말이야. 어제는 한참을 기다렸는데도 한 켤레도 못 샀지 뭐야. 할아버지의 구두는 날로 인기가 더욱 많아졌어요. 구두를 비싼 값에 사가는 사람들 덕분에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금세 부자가 되었지요. 여러 날이 지났어요. 할아버지의 구두방은 여전히 인기가 좋았지요. 물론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 아침마다 아름답고 새로운 구두들이 생기는 것도 여전했어요. 이렇게 우리를 도와주는 고마운 이들이 누군지 무척 궁금하군. 그러게요. 저도 너무 궁금해요, 여보. 오늘은 밤에 잠자리에 들지 말고 누가 이렇게 멋진 구두들을 만들어주는지 꼭 봐야겠어. 좋은 생각이네요.
밤이 되자 할아버지 할머니는 잠자리에 들어가는 척했지요. 여보, 오늘은 이만 들어가 자요. 그럽시다. 나머지는 내일 아침에 하지. 할아버지 할머니는 방에서 다시 살금살금 나와 조용히 몰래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때였어요. 갑자기 작은 요정들이 하나, 둘, 셋이나 나타나지 뭐예요. 오늘은 어떤 구두들을 만들어 볼까? 우와, 할아버지가 예쁜 색감의 가죽을 많이 잘라 놓으셨어. 좋았어. 오늘도 멋진 구두들을 만들자고. 그래. 요정들은 할아버지가 미리 잘라놓은 가죽들로 구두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한 땀 한 땀 바느질해서 엮고 뚱땅 뚱땅 망치를 두들겨 튼튼하게 해서 반짝반짝 장식을 붙이면 완성. 요정들은 할아버지 할머니가 몰래 자신들을 본다는 것도 모른 채 즐겁게 구두를 만들었지요. 아침이 되자 요정들은 예쁜 구두들만 남기고 다시 사라졌어요. 고마운 요정들에게 무엇을 해주면 좋지? 여보, 곧 있으면 크리스마스이니 요정들에게 모자랑 목도리를 선물로 주면 어떨까요? 그거 좋겠군. 구두도 근사하게 만들어서 한 켤레씩 주면 좋아할 것 같은데. 그래요. 당장 만들기 시작해요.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서둘러 요정들의 선물을 만들기 시작했지요. 열심히 만든 덕에 요정들의 선물이 완성됐어요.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알록달록한 포장지와 리본으로 포장하는 것도 잊지 않았지요. 선물이 요정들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네요. 그러게, 요정들이 기뻐하는 모습을 어서 보고 싶군. 모든 준비를 마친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요정들이 놀라지 않게 몰래 숨었어요.
다시 밤이 찾아오자 요정들이 하나, 둘, 셋 나타났지요. 어? 이 선물들은 뭐야? 설마 우리 선물인가? 우와, 신난다. 어서 풀어보자. 신난 요정들은 재빠르게 포장을 풀어 자신들의 선물을 확인했어요. 귀여운 털모자와 따뜻한 목도리와 근사한 신발을 본 요정들은 기뻐서 폴짝폴짝 뛰었지요. 고맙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 요정들 모두가 행복한 밤이었답니다.